고구려는 단순한 한반도의 고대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중국 정사인 양서와 남사에 따르면 고구려의 국토는 사방 2,000리에 달하며 중심에는 요산이 있고 요수가 거기서 흘러나온다고 전합니다. 고구려의 도읍지는 환도산의 꼬리 부분, 곧 지금의 산서성과 연결되는 지역입니다. 이 요산은 태행산맥과 연결되며 바로 중국 산서성 북부의 지형과 일치합니다. 게다가 삼국사기에는 고구려 모본왕이 부평, 어양, 상곡, 태원을 점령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전부 황하 이북, 특히 산서성과 하북성 일대입니다. 즉, 고구려는 단지 만주에 머물렀던 나라가 아니라 실제로 중국 내륙의 거대한 지역을 지배했던 제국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고구려를 북한 중심으로만 이해해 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사와 삼국사기를 함께 읽어보면, 그 실체는 훨씬 더 크고 넓은 대륙 제국이었음을 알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